사실 골프라는 운동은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운동이고, 그래서 주변에서 아동복지시설에서 무슨 돈으로 아이를 골프 선수를 시킨다고 하느냐, 무모한 사업이다 라고 많이 얘기를 해주셨어요. 그렇지만 이제 저희는 우리 아이들도, 시설에 있는 아이들도 좀 꿈의 다양화, 그 다음에 희망의 그 폭을 넓혀주는 의미에서 이제 골프라는 운동을 시작을 했습니다.
골프가 잘 되었을 때, 또 잘 쳐졌을 때.
칠 때 자기가 잘 치면 잘 날아갈 때 그때가 기쁘고 그때가 시원한 것 같아요. 시원하게 잘 날아가서. 처음에 프로님이나 거기 다른 분들이 잘 친다고 하니까 기분도 좋고 그래서 계속 치게 됐어요.
프로님께서 잘 친다고 말하니까 뿌듯하기도 하고 또 잘 나갈 수 있는 힘도 생기기도.
약간 이제 화날 때 그럴 때 생각이 좀 많이 바뀌었고 예전에는 화났던 거나 그런 거를 잘 참지 못했는데 지금은 뭐 이해하고 참는 것 같아요. 나의 미래 직업 이런 생각을 했어요.
저는 빛이라고 했어요. 앞을 밝히고 좀 더 앞으로 더 해내갈 수 있는 힘이 될 수 있으니까. 골프는 나 자신과 경쟁하는 운동.
저희가 모금을 신청한 이유 중에 가장 큰 거는 아이들이 골프 선수가 되고 싶어 하는데, 골프 선수가 되려면 라운딩 경험이 좀 많이 쌓여야 되고, 저희 아이들한테는 골프 라운딩이 경험이 없기 때문에 대회 운영을 잘 하지를 못해요. 그래서 성적이 저조하고, 그러다 보면 우리 아이들이 자기들이 노력한 만큼 성적이 안 올라서 그 골프 선수로의 길이 좀 막힐 수가 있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거든요. 아이들한테 골프장 라운딩의 그 횟수, 경험을 많이 쌓을 수 있도록 좀 지원해주고 싶습니다. 진로가 있으니 꼭 그 진로를 이루었으면 좋겠고, 그 진로를 이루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점이 분명히 있을 건데 너무 좌절하지 말고 그 다음에 어려운 점을 저랑 같이 해결해 나가면서 이 세상이, 이 사회가 좀 따뜻하고, 너희들을 응원하고 있다는 거를 좀 아이들이 알고 미리 포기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